서부발전의 에너지 넘치는 소식을 전하는 서부NOW! 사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걸까? 스스로에게 묻고 싶어질 때가 있죠. 노력했는데 뜻대로 되지 않거나 처음의 열정이 점점 흐려지는 날들도 있고요. 그럴 때 한 번쯤 떠올려 볼 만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전 브랜드 다이슨을 만든 발명가 제임스 다이슨. 그는 먼지 봉투 없는 청소기를 만들기 위해 5,000번이 넘는 실패를 겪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는 실패를 포기 대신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라 여겼고 그 끈기가 결국 세상을 바꾼 청소기를 만들어냈죠. 잘 안 풀리는 날이 계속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과정 하나하나가 결코 헛된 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조금 느려도 괜찮고 지금 잠깐 멈춰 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려는 마음 아닐까요? 그럼 오늘도 조용히 단단하게 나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하며 서부NOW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합니다. 우리 회사가 국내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을 돕기 위해 필리핀의 해외 시장 개척단을 파견하며 해외 판로를 여는 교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활동은 지난달 2일부터 6일까지 5일 동안 진행됐으며 우수 협력 중소기업과 한국국제협력단 중점 지원기업 등 총 13개 기업이 함께했는데요. 이는 지난해 11월 우리 회사와 코이카가 체결한 중소기업 해외 판로 활성화를 위한 공동협력 업무협약의 일환으로 작년 베트남 방문에 이어 두 번째 해외 시장 진출 협력 사례입니다. 시장 개척단은 필리핀 전력공사를 찾아 필리핀 정부의 전력 인프라 투자 계획과 민관협력 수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고, 아시아개발은행과 현지 에너지업계 관계자들과의 기술 정책 교류도 활발히 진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중소기업의 공공조달시장 진입 가능성과 공적 개발원조 기반 협력 방안도 함께 논의했습니다. 또한 현지 주요 설계 조달 시공 기업들과의 수출 상담도 이루어져 앞으로 계약 체결이나 프로젝트 참여로 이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참여 중소기업 관계자는 현지 주요 기관과의 접점을 형성할 수 있었고 해외 경험이 부족한 기업에게는 전환점이 될 소중한 기회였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회사 관계자도 이번 필리핀 공적개발원조 시장 개척단은 중소기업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한 대표적 상생 사례라며 앞으로도 기술력을 갖춘 국내 기업들이 해외 시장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회사가 든든한 연결고리로서 중소기업과 함께 더 넓은 시장을 향해 나아가길 바랍니다. 우리 회사는 대국민 소통을 더욱 활발히 이어가기 위해 대학생과 일반인으로 구성된 5기 SNS 서포터즈를 출범했습니다. 김포 발전본부에서 열린 발대식에는 다방면의 재능을 갖춘 5기 그래서 부지런 서포터즈가 참여했는데요. 그래서 부지런은 2021년 1기 활동을 시작으로 올해 5기를 맞은 공식 SNS 서포터즈입니다. 이번 5기에는 다양한 연령과 직업, 지역에서 활동하는 16명의 참가자들이 함께하게 됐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와 콘텐츠 제작 역량을 갖춘 이들은 앞으로 6개월 동안 우리 회사의 주요 행사 취재, 발전건설본부 소개, 인근 명소 탐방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작하게 됩니다. 서포터즈가 만든 콘텐츠는 우리 회사의 공식 블로그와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을 통해 국민들과 공유될 예정입니다. 이날 발대식은 위촉장 수여와 운영 계획 소개, 홍보 영상 시청, 오찬 순으로 진행됐고요. 행사 이후에는 국내 최초로 한국형 가스터빈이 장착된 김포 발전본부 현장을 직접 둘러보며 우리 회사의 에너지 현장을 생생하게 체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우리 회사는 앞으로 주기적인 활동 점검 회의를 통해 우수 서포터즈를 선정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활동을 적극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회사 관계자는 홍보 메신저 역할을 맡게 될 서포터즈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한다며 서포터즈의 열정과 창의적인 시각으로 서부발전의 다양한 성과가 국민들에게 친근하게 전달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부지런의 감각적인 활동을 통해 우리 회사가 국민에게 한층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 하루, 예상과 달랐던 결과, 그 모든 순간이 내 뜻과 먼 방향으로 흘러가는 듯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럴 때 생각해보면 좋은 말이 있습니다. 길을 잃는 것은 곧 길을 찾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온 아프리카의 속담인데요. 어쩌면 우리는 길을 잃어봐야 진짜 나만의 방향을 찾게 되는지도 모릅니다. 헤매는 과정도 돌아가는 순간도 결국은 나에게 가장 꼭 맞는 길로 이끌기 위한 하나의 흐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잠시 방향을 잃은 듯 느껴진다면 그건 새로운 가능성을 배우고 있는 중이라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길을 찾는 중이라는 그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잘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오늘의 서부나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